안녕하세요. 포크레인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배워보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과 초보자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게 위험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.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이 엄청 낭떨어집니다. 이게 한 20m 되겠죠. 여기가. 여기서 제가 지금 보이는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가야 되는데, 그러면 오른쪽에는 낭떨어지겠죠. 왼쪽에는 지금 무더기가 있는데, 좌측 무더기를 이거를 앞쪽으로 저 멀리 멀리 이렇게 보내야 하는 본방치는 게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지금 오른쪽 여기가 바가지 있는 쪽이 낭떠러지라고 그랬죠. 잘 보이시죠? 여기를 가다 보면은 항상 이 오른쪽 낭떠러지가 있는 부분에는 요 좌측에 여기 이쪽보다 여기가 조금 더 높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이 포크레인이 지나가면은 그 무게가 이게 총 29톤 이상 되거든요. 총 무게가 낭떠러지 쪽으로 만약에 낮게 돼 있으면은 자꾸 밑으로 쏠립니다. 그러다 보면은 그 무게로 인해서 저 낭떠러지 떨어지겠지요. 그래서 무게를 최대한 왼쪽으로 가게끔 하려고 오른쪽을 조금 높이는 겁니다. 낭떠러지 쪽으로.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은 높여놨거든요. 살짝. 그 대신에 이제 지금 왼쪽으로 살짝 기울었지요. 만약에 지금 오른쪽을 안 했으면 여기 보세요. 어휴, 엄청나죠? 네? 한순간에 그 판단을 잘못하면 우리 시청자 보시는 분들도 다른 유튜브를 많이 보셨겠지만, 그 포크레인들이 작은 실수를 해서 전복 사고를 일으키는 걸 많이 보셨죠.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 초보자님들에게, 그리고 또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. 뭐든지 사고가 안 나는 게 최고입니다. 회사로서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. 그래서 항상 어디를 가든 간에 항상 낭떠러지 쪽은 꼭 높여야 됩니다. 살짝은 뭐 공륙을 하든 공투를 하든 뭐 공서리 바가지를 하든 어떤 장비를 하든 간에 항상 이제 낭떠러지 쪽에는 살짝 높여야지만은 무게의 중심이 왼쪽으로, 낭떠러지 아닌 쪽으로 좀 쏠리게 됩니다. 그러면은 다니기가 참 좋지요. 그래서 처음부터 그 일머리를 잡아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항상 포크레인은 자기 자리가 항상 안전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일이 원활히 수월히 됩니다. 지금 여기 있는 무더기를 조금 전에 얘기했죠. 지나와서 이 바가지가 한번 뜨면은 굉장히 무겁거든요. 이거를 자꾸 이제 만약에 오른쪽으로 바가지 돌리면은 또 자꾸 오른쪽으로 쏠려요. 그래서 쓰면 최대한 부드럽게 해서 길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. 곰방도 치면서 길도 만들고, 예, 이제 그런 쪽으로 할 건데, 이 바가지 이거는 아주 대바가지라서 엄청 크죠. 이거는 이제 땅 파고 그런 용도는 아니고요. 그냥 야적된 모래나 자갈, 그런 좀 힘을 좀 덜 쓰게 하는 그런 바가지용입니다. 그 양을 많이 담고 또 땅 파는 거는 이빨이 있어야 되겠죠. 이거는 나라시용이나 곰방용, 예, 그런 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이 저 대바가지 대부분 쓰는 사람 잘 없어요. 이게 엄청 커요, 그죠? 예. 어떻게 보면은 이 대바가지 이게 불법입니다. <laughs> 하지만 뒤에 그 안전핀이 있거든요. 안전핀을 꼭 꼽아 가지고 이래 좀 쓰시면은 나름대로 좀 안전하게 쓰면은 위험이 덜하겠지요. 이렇게 많이 뜨면은 무겁습니다. 많이 뜨면은. 오늘 저 그냥 이 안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는 좀 말이 좀 길어졌네요. 제가 얘기하는 거는 꼭 낭떨어지 있을 때는 그쪽을 높여야 된다. 자기가 진입을 해야 하거나 거기서 작업을 해야 할 경우에는, 예, 그래야 안정감이 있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